어떻게 가지고? 허이. 니니. 허이. 허이. 응? 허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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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선 갖고 와보세요. 풍선. 풍선 주세요. 풍선. 풍선 주세요. 풍선으로 치기 놀이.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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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어, 어때요? 한 번 더. 허이. 놔보세요. 놔보세요. 헛. 허이, 허이, 허이. 니도 한번 던져봐. 아, 엄마가 던져볼까?
오예.
오예. 고기. 응? 허이. 풍선 던지기 놀이. 풍선 가지고 오세요. 에? 엄마. 엄마한테? 허이. 주고받기. 엄마한테 줄래? 허이.
뭐예?
풍선.
고기.
풍선. 엄마한테 풍선 줄 거예요. 어이. 허이.
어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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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선. 어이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이야. 풍선놀이. 스마일. 스마일 이도 많이 났어요. 스마일. 옷 올리지 마세요. 웃어봐요. 키키키키키키키. 히히히. 안녕하세요. 스마일린이에요.